애들아! 아니, 애들아.
누구신지.
내 기억 못하는 거니?
들려나?
애들아, 나 안 보고 싶었니? 어?
롱 담노 씨.
Long time no see! 아니, 너무 낯설다. <laughs> 방송 어떻게 하는 거더라? 그냥 목을 안 써서 목이 나아졌어요.
10년 젊어지네.
여러분들, <laughs> 여러분들, 오랜만에 보니까 기분이 어때요? 보고 싶으세요? 오랜만에 들으니까 어떠세요? 오랜만에 들으니까는 달라요?
6이든 십새끼.
오랜만에 들으니까는 아니 씨발 반응이 왜 이래?
잊었어? 보고 싶었어?
나 너무 서운해서 죽을 것만 같아.
잊었어? 잊었어? 보고 싶었어?
타스가 맛있다는 게 무슨 말이야? 타스를 먹었어?
아, 이제
목소리가 좋아졌다고? 그 노래 한번 해볼까 그러면?
씹새끼들이 단기 왜 이래 크크크.
아 맞다. 그래 나 이것도 만들었어 얘들아. 얘들아 이거 나 왜 나 너무 보고 싶었는데 왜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?
그럼 발가락으로 마우스 누르.
나 너무 속상해.
누구시운데 제팔로우 창에 계시운 지저이 처음 보는 사이인 것임 도초면인 것이오.
난 너를 보고 싶었는데 너는 왜 그러는 거야? 난 너를 보고 싶었단 말이야. 왜 그렇게 얘기하냐고. 눈부신다. 어, 눈부신다.
아이고, 그래서 그렇게 힘들었으면 하루만 더 늦게 오지.
아.
정탱법 아직 덜 찾아봤는데.
야, 안 되겠다. 이거나 봐라. 너희들한테 이거나 줘야겠다. 도저히 못 참겠다. 레나는 물 이거나 처먹으셔.
힘
<laughs> 왜 버큐나 먹이냐고.
탱법 가면서 집안일은 당연히 해야지.
이발. 아 이거 존나 웃기네 이거. 왜 버큐나 먹으냐고 씨발.
번 맞아주리 벼락 맞으려나 빡교 하지 말고.
너네 너무 아니야. 이 씨발. 개같은 놈들아.
야, 롤 걸린다고 해서 씹새기들 고생고생해서 해결법 다 찾아왔는데 빡교나 먹으라네. 씹새기 불쌍해.
甜蜜蜜，你笑得甜蜜蜜，和我小孩儿开在珠宝里，开在珠宝里，在哪里，在哪里见过你？你的笑容小样骚无心。